하는 거야? 자, 일단 이제 일단 대기 좀 한번 써보고, 여기 성이 하나 남아있구나. 자, 일단 이제 이 위쪽에 있는 성은 다 점령을 했습니다. 라고 하려 그랬는데, 자, 여기 하나 남아있고, 그 다음에 요 바다 건너서 여기도 두 개가 남아있네요. 아, 여긴 또 두 개구나. 가운데 두 개. 근데 가운데는 딱 보니까 뭔가 바다 맵인 것 같은데? 가운데는 딱 보니까 섬 맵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저기 주황색 거? 스멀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뭐, 네, 셋이? 아, 요거. 네, 요건 이제 아드리엔이 가야죠. 네, 요건 냅두고. 자, 아무튼 뭐 요런 상태인데, 자, 여기로 한번 가볼까? 갈 수 있나? 일단 가보자. 자, 여기는 일단 보니까 요렇게 회색 중립인 상태니까 여기는 나중에 그 적군이 먹을 위험이 없으니까 여긴 나중에 얻고, 자, 일단은 저쪽에 길이 뚫려 있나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넘어가고, 자, 여기가 진짜 섬맵인가? 자, 한 번 더 쓸 수 있겠지? 자, 요걸로 여기 가서 공격력 하나 올리자. 여기 섬맵인가 보네. 배 있네. 자, 아무튼 요런 맵이었는데, 자, 여기도 적군의 성이 두 개가 있으니까, 그거를 뺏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클 경. 이름 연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좀비 일단 잡고. 네. 아, 네. 차원의 문이, <laughs> 원래는 안 나왔었는데, 원래는 그 마법사 길드라던가, 뭐, 그런 데선 안 나왔었는데, 요 미션에서, 대지의 책을 줘요. 그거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얻었어요. 그리고 원래 대지의 책에서 차원의 운이 원래 다른 스킬인데, 다른 속성의 스킬인데, 요 버전이 차원의 운이 대지인, 뭐 그런 버전이라서 어찌어찌 그게 됐네요. 네, 하트경은 이미 잡았어요. 자, 언파. 자, 대기, 대기. 자, 쏘고. 자, 쏘면 마무리. 네, 그렇죠. 원래 그 차원의 문이 다른 스킬인데, 요 버전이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요 버전이 난이도 패치 버전이에요. 그래가지고 뭔가 난이도를 되게 많이 올려놓은 그런 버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타운 포탈, 그러니까 귀한 마법을 4레벨이었는데, 원래 4레벨이었는데 그걸 5레벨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각종 마법들의 속성을 조절하고 뭐 요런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차원의 문이 요렇게 대지 마법이 됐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요렇게 돼버린 거죠. 깃털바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방어력 올리고, 자, 얜 뭐하던 중이었지? 자, 아무튼 돈. 밑에 성 하나 있네? 자, 여기 보자. 와렌톤, 파시스, 요런 녀석이 있네요, 일단. 박나의 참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타운 포탈은 원래 돼지죠. 타운 포탈은 원래 돼지고, 그 차원의 문. 그 차원의 문이 원래 그 초기 버전에서 이름이 뭐였죠? 일단 귀환은 타운 포탈이고, 그 비행 같은 경우는 플라이고, 차원의 문은 dimension 모식이었는데, 정확한 용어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아무튼 이스라. 우리 이스라. 이스라는 마찬가지로, 자, 돌아다니면서, 자, 마력 올리고, 자, 뭐 요런 데나 좀 돌아다니면서 산책이나 합시다, 얜. 자, 그리고 벨로, 얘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서 그냥 있고, 아, Dimension Door 맞다. 그거구나. 아우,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에이전트 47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 상태로, 턴을 넘기겠습니다. 잠깐만. 아, 맞아. 산드로 이동거리 냅뒀지, 참. 자, 세이브하고. 자, 우리 솔미르 다음 가는 영웅이 산드로인데, 자, 우선 여기 가서, 자, 금광 먹고, 자, 여기까지 가도 될라나? 일단 세이브. 자, 세이브하고, 자, 전망대. 자, 아무튼 이쪽에 보면 요렇게, 자, 적군의 성이 하나 보이는데, 자, 우리 산드로는 이동거리를 좀 남겨놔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 일단 요 상태에서 턴을 넘기고 세이브를 해놨으니까 일단. 엘카샤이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름 연수님 리아이어, 금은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법의 거울? 그, 마법의 거울이 그, 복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게 있나요? 마법의 거울이라. 그게 원래 뭐였지? 아, 마법 반사. 아. 그렇죠. 네, 원래는 뭐 공기인데, 뭔가, 속성을 분할해놔가지고 난이도를 높였죠. 뭐 유닛들의 스탯이 조금 올라가기도 했고. 자, 아무튼, 보자. 아드리엔. 자, 목재소 먹고. 자, 요 녀석은 이제 이리로 내려와서, 자, 이쪽 방향, 3시 방향에 있는, 자, 적군의 성을 뺏으러 가야죠, 이제. 자, 쭉 가봅시다. 자, 산드로 냅두고 솔미르부터. 자, 공격력. 게라드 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군의 성이 아마 여기였죠? 자, 일단 차원의 문. Dimension Door. 자, 요 밑에 있네요. 자, 일단은 마력 하나 올려주고.
보자. 자, 병력이 얼마나 있을까요? 자, 상크툼. 네, 뒤에 귀신 있다고요? <laughs> 아니, 갑자기 웬, 트래시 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렇게, 원래는 요 녀석들이 그 근처에 적군의 영웅이 있으면은 방비를 하는데, 요런 식으로 차원의 문을 이용해서 완전 급습을 해버리면 요렇게 방비를 못하는 상태가 되죠. 자, 요건 아마 쳤을 때 유닛을 뽑을 수 있는 수치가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뭐가 저치님, 이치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물마법의 배침몰, 영웅타도 없앨 수 있으면 정말 재밌을 텐데. <laughs> 그러면은 완전 그 멀티플레이 할 때 도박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요? 막 상대가 배 타는 거 기다렸다가 막 배침몰 시키고 막 그러면서. 자, 아무튼, 보자. 자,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언파 쓰겠습니다. 자, 귀찮으니까 그냥 빠르게 잡겠습니다. 자, 오, 야, 5레벨이네? 자, 일단 요성에서 이렇게 타운 포탈을 가르쳐주니까, 야, 여기를 이제 우리 그 남은 모든 영웅이 여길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타운 포탈. 일단 유닛은 그래도 다 좀비를 제외하고는 다 뽑았네. 야, <laughs> 딱 보니까, 자, 컴퓨터조차 안 뽑는 좀비. 자, 요런 게 딱 증명이 되는, 자, 좀비가 굉장히 쓰레기다. 요런 게 증명이 되는 그런 부분이죠. 자, 컴퓨터조차 좀비를 안 뽑았어. 자, 아무튼 일단 건물은 다 지어져 있고, 이계혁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믹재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좀비가 굉장히 구리다. 그런 걸 증명해주는 뭐 그런 부분이죠. 근데 말은 요렇게 하지만 제가 저번 시간에 그 좀비한테 털린 적이 있어가지고, 저번 시간에 그 좀비가 주력 영웅인 뭐 그런 영웅을 한번 만났었는데, 그 영웅이 좀비에다가 기원을 걸고 haste를 걸어가지고 좀비가 아주 그냥 <laughs> 아주 <coughs> 아주 그냥 날아다녀가지고, 어우, 그거 잡느라고 진짜 개고생했었던 뭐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전. 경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일단 세이브하고. 아, 역시 뭔가, 사람 상대하시는 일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매번 오실 때마다 되게, 밝으시네요. 되게 느낌이. 칼럼니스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아이요. 뭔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죠. 자, 일단은 보자. 언파 간단하게, 잠깐만. 오케이. 자, 언파를 간단하게 쓰고, 자, 왔을 때 화살로, 자, 간단하게 잡고 가겠습니다.
네, 누구였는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비에다가 haste, 기원, 마법반사 뭐 요렇게 걸고 막 달려드니까 <laughs> 와, 진짜 공포가 따로 없더라고요. 자, 아무튼 보석. 자, 건어. 일단 얘 여기 와서 대기. 그럴지도 몰라요. 시나리오상에서만 그런 건지, 그럴 수도 있고. 자, 요 녀석은 일단 보자. 자, 이 코백. 요 녀석은 저번 시간에, 유닛들을 운반해주는 뭐 그런 용도로 뽑은 녀석인데, 자, 근처에 있는 자원이나 좀 주워 먹읍시다. 아유, 네, 이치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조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아마 시나리오상에서는 애들의 스킬이 다른 뭐 그런 부분이 많다 보니까 아마 시나리오의 영웅인 것 같아요. 자, 벨로. 자, 요 녀석도 운반책인데, 자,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그냥 적당히 중립 유닛이나 좀 뽑아주겠습니다. 아, 여긴 여기랑 이어져 있구나. 자, 돌아오고. 자, 요런 데나 좀 찍어주고, 잘생긴 지코님, 암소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네, 구조사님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세이브하고. 자, 이제 이쪽에 있는 성을 쳐야죠. 자, 우선 요새. 자, 요새 이렇게 요정만 딸랑 남겨놓으니까 뭔가 잡기 미안하다, 이거. 네. 네크로폴리스는 차르나, 비돔이나 셉티나가 그나마 인간에 가까운, 둘 다 <laughs> 여자인데다가 다 나로 끝나네요. 특이하게. 자, 아무튼. 아, 둘 다가 아니고 셋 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주고. 여기 있던 영웅 어디 갔지? 자, 여기로 피난했구나. 자, 파시스. 자, 이 성보다는 요 녀석이 주력 병력인데, 자, 우선은 성을 뺏은 다음에 상대하겠습니다. 자, 일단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 세이브. 자, 아무튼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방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1월 13일 자정까지 베스트 BJ 추천글을 좀 뭔가 카운터를 받고 있으니까, 아니, 뭔 말이야 이게. <laughs> 아무튼 베비를 요번에 신청을 했는데, 13일까지 추천글을 써주시면은 저한테 굉장히 이득이 되니까 혹시라도 시간 내서 써주실 분이 계시면은 나중에 제 방송국 공지사항에 가면은 양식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J 철봉이님, 무정 용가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그렇죠. 저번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고 있죠. 자, 일단 언데드가 두 묶음, 두 마리, 다섯 마리, 자, 이게 적군의 유닛이 딱 5마리였으면 체라를 딱 쓰겠는데 애매하구만.
자, 일단 언파 한방 쓸까? 자, 언파 한방 쓸게요. 네, 그렇죠. 네, 밸런스가 맞춰져 있는 버전이다 보니까 네파가 공기 마법에 들어가 있죠. 자, 7, 8. 자, 우선 높은 애부터. 네. <laughs> 저스틴 비버의 베이비를 불러달라고요? 자, 아무튼 요렇게. 자, 일단 성을 뺏긴 했는데, 자, 요 녀석을 잡아주면, 이동력이 되네? 야, 은근히 이동력이 좀 되네? 자, 일단 세이브하고, 샤프한 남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올라가서 일단 여기서 방어력을 하나 올릴라 그랬는데, 자, 공포의 문장 안 지어놨네요. 이 자식이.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카즈마 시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요 파시스, 요 녀석을 잡아준 다음에, 자, 이동력을 늘리고, 게이드. 자, 잡고. 자, 요 녀석은 요렇게 언데드를, 세 묶음을 가지고 있는데, 자, 언데드 반, 그리고 일반 유닛 반, 요렇게 갖고 있으니까, 뭐, 언파를 쓰기도 좀 뭔가 아까운 느낌이고, 자, 체라 있나? 자, 체인 라이트닝은 일단 없네요. 자, 화염폭발이나 쓸까? 자, 일단은, 잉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보자. 아, 이거 애매한데? 자, 일단 화염폭발을 쓰겠습니다. 자, 어차피 위쪽에 본진이, 아니, 본진이 아니고 적한테 뺏은, 그런 성이 하나 있으니까, 자, 위에 올라가서 만화를 채웁시다. 보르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추천 한 방씩 부탁드립니다. 자, 쭉 대기 타고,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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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자, 보자. 이제 슬슬, 방어. 자, 요번 턴에 이제 적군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도망을 못 치게 하기 위해서, 자, 우선은, 자, 언파가 지금 몇이지? 자, 언파 어딨어? 야동고수님, 자주빛 나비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392. 자, 오케이. 얜 됐고. 얘가 살겠네? 자, 일단 언파 한 방 쓰고, 자, 쓰고, 요 녀석을 일단 잡고, 자, 일단 요번 턴에 요 녀석들의 턴이 오기 전에, 먼저 잡아야, 도망을 못 치게 할 수 있는데, 자, 일단은 5, 6. 자, 일단은, 속도가 더 빠른, 잠깐만. 못 잡네. 자, 요거 쏘고, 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오케이. 야, 도망 안 가네? 자, 게이드. 자, 119마리의 해골병사가 이렇게 부활했네요. 자, 우리 산드로가 이렇게 착실히, 자, 우리 스켈레톤을 늘려나가고 있는데, 자, 아마 이 근처에, 요 근처에 있는 오두막에서 스켈레톤 전사 200마리를 갖다 주면은 뭔가 보상을 해주겠다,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아, 여긴가 보다. 여기네요. 여기서 한번 보상이 뭘지 한번 봅시다, 이제. 자, 요성에서, 아, 요성 아닌가? 아, 아니구나. 포트리스구나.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팝스타 아리님, 오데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흰 단무지님 어서오세요. 자, 다 했나, 이제? 아, 오케이. 자, 할 거 다 했고, 턴 종료. 자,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밑쪽에 재성 밑에 누군가 있던데? 누구였지? 자, 요렇게 재성 근처에 슬슬 하나둘씩 계속 오고 있죠? 어디였지? 자, 어우, 굉장히 많어. 야, 이거 진짜 <laughs> 언제 잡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야, 깃발도 아주 찬란하고 종류도 많고. 자, 아무튼 일단 요번 턴에 방어해야 될 성이 좀 많아 보이는데, 일단 여기였나? 여기 하나 있죠? 자, 로렐라이. 요 녀석이 아까부터 제 근처에서 계속해서 얼쩡거리고 있는데, 자, 영웅 한 마리 뽑자. 아, 자리가 없네요. 자, 누구 자를 만한 애 없나? 이스라, 코백. 자, 그나마 얘가 2레벨이긴 한데, 자, 얘는 아직 임무를 다 맞추지 못했는데, 은근 기쁜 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운 건 바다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드래곤플라이 둥지. 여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요 드래곤플라이를 잡으면은, 와이번을 보상으로 주는데, 자, 일단 9마리가 나온 걸 보니까 얘네 잡으면은 와이번 6마리가 보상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9마리씩 있고, 아, 얘 마법책이 없구나. 어허. 자, 마법책이 없는 녀석이었네요, 보니까. 자, 일단 7마리. 맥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6마리. 자, 보자. 이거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마법책이 없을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3마리. 얘로 일단, 자, 일단 대기. 자, 2마리 때리고. 자, 방어. 자, 이거 <laughs> 일단은 바실리스크가 있으니까 지진 않겠는데, 병력의 피해가 꽤나 클 것 같습니다. 자, 8마리 일단 때리고, 자, 5마리로, 자, 반격이 빠져있기 때문에 요렇게 때려줍니다. 자, 9마리. 자, 일단 요 녀석으로 7마리 잡고, 자, 요걸로 마무리하고, 마무리 못하네. <laughs> 자, 8 남았네요, 8. 일단 6마리.
자, 아무튼 마법책 있는 애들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마법을 못 쓰는 막 이런 녀석을 하니까 굉장히 안 걸린다. 일단은 늑대님 리하이어. 자, 일단은 9마리 잡고 2마리. 자, 2마리. 자, 아무튼 요번 턴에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제거해주고 좋습니다. 자, 요 녀석은 어차피 자를 녀석이기 때문에 자, 아무거나 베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와이번 6마리가 추가적으로 아군에게 가담했죠. 자, 아무튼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쪽엔 누구 없었지? 없었고. 자, 일단 요 길로 쭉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분명히 적군의 성이 하나 있었는데, 자, 여기서, 여기 있네요. 자, 그레이브 레이븐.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크로폴리스의 성인데, 자, 이 근처에 있는 영웅이 분명 어딘가 있을 텐데, 자, 뒤통수를 조심하면서 쳐봅시다. 보자. 언데드가 3묶음, 포탑 3개, 늑대 5마리. 자, 일단 요 전투는 포탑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빠르게 끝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언파 쓰겠습니다. 언데드 파괴. 자, 대기, 대기. 얍사 아리님 어서 대응했습니다. 자, 적군이 저렇게 문을 열어줬을 때, 저때 돌파를 해야 되는데, 자, 앞으로 가봅시다. 자, 저렇게 가만히 냅두면은 적군이 알아서 문을 열어주는 저런 때가 있는데, 이때 들어가야 문이 그대로 열려있는 뭐 그런 상황이 되죠. 근데 뭐 그럴 필요도 없겠네 이거. <laughs> 자, 그냥 이거는 자, 라이트닝 쓰고, 자, 라이트닝 한 방 매기고, 자, 요렇게 들어와서 잡으면 되겠네. 자, 요렇게 일단 네크로폴리스 성을 하나 더 추가했는데, 자, 여기는 뭔가 마법사 길드가 5레벨쯤 되어 있길 바랬는데 2레벨인 상태네요. 자, 우선 자원 창고를 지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지어주고, 자, 우리 아드리엔이 이동력이 남아있긴 한데 일단 여길 지키면서 잠깐만, 이거라 좀 찍고 올까? 아, 못 돌아오네. <laughs> 못 돌아오네, 이런. 자, 좀 자리를 지키면서 마나를 좀 채울라 그랬는데, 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듣고 보니까 네크로성이 이제 4개가 된 것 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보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5개인데? 하나, 둘, 셋, 넷, 5개. 네, 네크로성을 5개를 먹었네요, 보니까. 알라곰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 세이브하고, 킴WD님 어서오세요 했습니다. 자, 이제 이 위쪽에, 자, 포트리스 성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걸 뺏은 다음에 이 근처에 있는 뭐 레벨이 올라간 장소라던가 뭐 그런 거를 전부 다 싸그리 쓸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캐스피엘님 리하이어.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야, 여기 스탯이 올라가는 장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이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어가지고 이동력을 낭비했다 좀. 요번 턴에 성을 하나 뺏고 싶었는데, 자, 유혹이 너무 세가지고 자, 못 가네 역시. <laughs> 자, 혹시나 갈 수 있나 했는데 역시 못 가네요. 공돌한 고드님, 식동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이동력을 늘려주고, 자, 우리 마이클 경 이동력이 굉장히 형편없는 뭐 그런 녀석이죠. 빅장님, 홍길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7일째니까 일단 우리 건어 대기하고, 자, 이스라부터. 아, 근데 불안한 게, 아까 본 바로는 요번 턴에 적군의 움직임이 제 성 근처에 있는 게 되게 많았는데, 어딘지를 다 모른다는 거죠. 자, 일단은 조망을 한번 써보자. 자, 마나가 좀 널널한 게, 자, 요 녀석으로. 자, 일단 우리 성 근처에 적군이 어디 있는지 봅시다. 자, 여기 없고, 자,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이 아래쪽인데, 자, 일단 여기 주황색. 자, 여기 주황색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아, 이거 너무, 잠깐만, 좀 크게 하자. 자, 여기 없고, 자, 없고, 자, 여기 파란색은 그대로 있고, 자, 저 녀석도 좀 잡아야 되는데, 진짜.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자, 요 네크로폴리스 성을 하나 노리고 있는데, 아, 네, 원래 이름 크리스찬 맞아요. 원래 이름 크리스찬이에요. 근데 이게 시나리오라서 그런지 아니면 패치 버전이라서 그런지 다르더라고요. 자, 여기 하나 있고, 자, 일단 뭐 요런 상태인데, 여기 있는 애 얘 누구지? 카지 모시기다. <laughs> 자, 이름이 깨졌네요. 자, 그나저나 병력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 요거는 산드로가 돌아가서 막아야겠다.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우리 최종 병기 산드로를 출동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였죠? 자, 닐스트롬. 일단은 귀환. 자, 닐스트롬. 제일 위에 있네, 하필. 네, 카지파이나. <laughs> 자, 아무튼 요 녀석을 잡아봅시다. 오데이님 리하여 세이브하고, 베라모드님 어서오세요. 자, 요렇게 보다시피 병력이 꽤 많은 녀석이죠. 야, 그래도 본드래곤을 뽑을 정도면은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네. 자, 칭찬해줘야지, 이런건. 일단 보자. 마나 지금 70밖에 없고, 자, 요 녀석을 되도록이면 도망을 못 치게 하고 싶은데, 자, 14, 13, 10, 13. 요 정도의 스탯이면은, 아무래도 아티팩트가 한 개 이상은 있겠죠? 자, 일단 요 녀석 도망을 못 치게, 야, 잠깐만. 27마리?
어허. 자, 이거 좀 압권인데? 자, 일단은 장기전을 예상을 하고, 자, 두 날을 쓰겠습니다. 자, 우선은 두 날 한 방 쓰겠습니다. 자, 요거는 장기전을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아, 거참. 아, 이래가지고. 야, haste. 야, 머리 쓰는 거 보소. 야, 두 날 걸었더니, 최종 병기한테 haste를 걸었어. 아, 네, 그렇죠. 네, 일단 다행인 게 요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거라서 다행이긴 한데, 굉장히 강력하죠? 네, 요건 네파, 아, 근데 mana가 지금, 아, 자, 일단은 방어. 자, 4마리짜리로 물고, 자, 일단 반격을 뺐으니까 때립니다, 이제. 해제 걸었고 좋습니다. 이래야지. 자, 일단은 네파. 자, 2975의 데미지인데, 야, 2975. <laughs> 이거 좀 있으면 3000 넘겠는데? 자, 요거를 한방 매겨주면, 자, 요렇게 스르르 녹아버리죠. 아주 그냥. 아이고, 좋다. 자, 대기. 자, 일단 원거리부터. 자, 대기. 자, 대기. 아, haste 진짜. 자, 적군의 영웅이 그 마법 능력이 높다 보니까 아주 그냥 마법을 자유자재로 쓰고 있는데, 자, 일단 다행인 게 mana가 18이 남았다는 게, 그나마 천만 다행이네. 자, 일단 내려와서, 자, 드래곤 부셔버리고, 자, 말 그대로 부셔버렸죠. 오징어리님, 테키의 시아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기 타고, 자, 보자. 우선은, 아, 요것도 조금 압권이고, 자, 일단 이동력이 2칸이니까, 자, 붙읍시다. 자, 좋아. 자, 요 상태에서, 아, 지금 마나 32가 남아있는데, 얘도 문제고 얘도 문제인데, 아, 이거, 잠깐만, 어떡하지? 아, 요 녀석을 도망 못 치게 하는 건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이 상태에서 도망을 못 치게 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과제가 될 것 같은데, 600, 자, 일단 마나 32가 남아있기 때문에 유성폭풍 한 방이랑, 그 다음에 라이트닝 두 방, 요렇게를 쓰면 딱일 것 같은데, 자, 우선 라이트닝을 한번, 자, 라이트닝을, 자, 여기다 한 방. 아, 네, 국뽕한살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케케 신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그 장님이 언데드라서 아마 안 걸릴 거예요.
자, 일단 때리고, 자, 쏘고, 일단 다음 턴에 시도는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레이스부터 잡고, 자, 일단 요렇게 두 칸이기 때문에 못 오죠. 자, 일단 시도는 한번 해보자. 자, 어딨지? 장님 역시 요렇게 안되죠. 자, 이 정신계통 마법은 언데드한테는 안 걸리기 때문에 혹시나 요 녀석이 뭔가 아티팩트, 뭐 예를 들면은 그 뭐였더라? 금제 영혼이었나? 아닌데? 아무튼 뭐 상대방의 마법 면역력을 무효화시키는 뭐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있으면 요게 걸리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해봤는데, 자, 역시나 없죠. 아, 취약성의 구슬, 오케이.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우케키 신나님, 레전드피그님, PYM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자, 마나 22가 남아있고 유성폭풍 한방. 자, 쏘고, 자, 일로 넘어가고, 어이쿠. 자, 우리 해골들이 아주 그냥 <laughs> 후두두 하고 줄어들고 있네요. 자, 때리고, 자, 때리고, 제가 항상 뭔가 아티팩트를 쓸 때, 그 취약성의 구슬이랑 금제 영혼이랑, 그 다음에 또 뭐였지? 행운 증가 안 하게 하는 게 뭐였더라? 아무튼, 뭐, 그거를 세 개를 같이 쓰는데, 네, 그래가지고 헷갈리네요, 아직도. 자, 때리고, 자, 이제 저 해골만 잡으면 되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도망을 안 가고 있네요, 다행히. 자, 방어하고, 자, 일단 쭉 대기하자. 자, 쭉 대기라고. 자, 요 상태에서 첫 턴에, 아니, 첫 턴이 아니고, 요번 턴에 확실하게 잡아야죠. 자, 요렇게 일단 마무리됐습니다. 잘생긴 지코님 리아이어. GUSGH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게 취약성의 구슬 맞아요. 자, 뱀파이어 외투, 죽음의 펜던트, 활력의 반지, 금제의 영혼, 요런 아이템이 나왔는데, 자, 금제의 영혼은 방금도 설명했듯이 그 사기 증가로 인해서 한 턴 더 행동하게 하는 뭐 그런 걸 방지시켜주는 아이템이죠. 자, 370마리. 야, 쩐다. 자, 요렇게 사기에 의한 이득을 못 보게 만든다. 뭐 요런 아이템이죠. 자, 요거 나중에 딴 애한테 줘야겠다. 그러고 보니까, 자, 뱀파이어 외투랑 그리고 또 다른 녀석이 그